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2021 2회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 지문 독해. 자, 이번 시간에는요, 5강의 3번 문제가 되겠죠. 자, 필기도구 준비되었으면요, 3번 문제 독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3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첫 번째 문장 봅시다. 자, we tend to think of myths as rather silly old stories about the adventures and misadventures of gods, warriors, and demons invented by primitive people to explain a world they could not understand in our modern scientific sense 라고 되어 있죠. 문장이 또 엄청나게 길죠. 자, 우리는 이제 tend to 동사원형은 뭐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think A as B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think of A as B, 아, 똑같은 말이에요. 즉 뭐냐, myth, 신화라는 얘기죠. 신화라고 하는 것을 다소 뭐다, silly, silly면 어리석은, 바보 같은, 유치한 이런 뜻이 되겠죠. 왜 유치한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무엇에 관한 이야기, 무엇에 관한 유치한 옛날 이야기다? The adventures and misadventures. 다시 말하면 모험과 misadventure라고 하는 것은 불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모험과 불운에 관한 뭐다? 아주 그냥 뭐 어리석은 되게 유치한 옛날 이야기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죠. 누구의 뭐라는 얘기죠? 모험과 불운에 관한 얘기다. 신, 그리고 전사, 그리고 악마라고 하는 이런 것들의 뭐냐, 모험과 불운에 관한 아주 그냥 뭐 유치찬란한 옛날 이야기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대요. 근데 이러한 이야기가 어떠한 이야기냐? 근데 이러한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 Invented by primitive people. Primitive people 하면 이제 옛날 뭐 원시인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원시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런 신이나 이제 뭐냐, 전사나 악마 같은 사람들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하려고요? To explain the world. 어떤 세상을 묘사하려고, 어떤 세상을 설명하려고. 근데 어떤 세상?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가 되겠죠? They could not understand. 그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뭐냐, 이 되게 옛날 사람들이, 다시 말하면 뭐 그냥 뭐 원시인들이라고 할게요. 이제 원시인들에서 만들어진 신과 전사와 그리고 악마들의 뭐 모험과 불운에 관한 아주 그냥 유치찬란한 이야기 정도로 신화를 생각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걸 어떤 식으로 얘네들이 이해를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In our modern scientific sense가 되겠죠. 오늘날 현대의 과학적 이제 뭐라 해야 되죠? 감각, 사고방식 뭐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오늘날 우리 현대의 이제 뭐 과학적인 뭐 그런 감각으로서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을 뭐라는 얘기죠? 설명하기 위해서, 설명하려고 이런 이제 옛날 원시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나 아니면 전사나 그리고 악마들의 모험이나 불운에 관한 그런 아주 그냥 유치찬란한 이야기 정도로 우리는 신화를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 되겠죠. 여러분, 신화를 뭐 한 번쯤 신화를 뭐 비슷한 거라도 한 번쯤 본 적 있을 거냐? 일종의 그냥 판타지 소설 같은 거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자, 그런데 but it is a mistake to dismiss these stories as trivial and old-fashioned with no more important meaning for humanity. 무슨 얘기냐? 자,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겠죠? 자, 실수래요. 뭐 하는 게 실수란 얘기다? Dismiss A as B라는 얘기죠. Dismiss A as B는 A를 B라는 것으로서 묵인하다, 묵살하다, 무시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러한 이야기를 뭐로서 묵인하는 것은, 뭐로서 그냥 무시하고 깔아뭉개는 것이 실수라는 얘기가 되겠죠. Trivial, 아주 사소하고 아주 그냥 그 뭐 구식의 그런 얘기가 되겠죠. 구식 아주 그냥 뭐 낡아 빠진, 요즘 정세에 맞지도 않는 그러한 이야기라고 묵살하는 것은 뭐다? 그렇죠. 실수다. 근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요? With no more important meaning for humanity. 다시 말하면 인류에 대해서 더 이상, no more는 더 이상이란 얘기예요. 더 이상 중요한 의미가 없다라는 식으로, 더 이상 중요한 의미가 없다라는 식으로 뭐다? 그렇죠. 이러한 이야기들을, 이러한 이야기라고 하는 위쪽에 신화를 얘기하죠. 이러한 신화 같은 것들을 되게 사소하고 되게 구식인 것으로 뭐라는 얘기죠? Dismiss, 묵살하고 다시 말하면 깔아뭉개는 것은 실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뭔 얘기냐? The scholars such as Joseph Campbell and Claude Levi-Strauss have shown that common themes in myth from many diverse cultures speak to us about the universal concern of all people and about ways of thought that all humans share. 되어 있죠? 이게 한 문장이에요. 자, 학자들인데 어떤 학자들이다? Such as 조셉이라든가 뭐 이러이러한 학자들이 뭐했다? Have shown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었대요. 자, common themes in myths. 다시 말하면 신화에 있는 공통적인 주제들. 어떤 신화에 있는 공통적인 주제들이요? From many diverse cultures. 되겠죠? 여러 다양한 문화들로부터의 그런 신화에 있는 이제 공통적인 주제들은 speak to us. 우리에게 얘기해줘요. 뭐에 관해서요? The universal concern. 보편적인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다는 얘기죠. 누구의 보편적인 관심사? Of all people. 모든 사람들의 보편적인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또 뭐에 관해서도 이야기해준다. About, about 요 전치사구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거 되겠죠. Ways of thought 하면 ways of thought는 여러분 이건 한 단어처럼 외워주세요. 사고 방식 이런 뜻이에요. 사고방식인데 어떤 사고방식? All human share. 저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고방식에 관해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그런 보편적인 관심사에 관해서 이야기해 준대요. 뭐가요? 그렇죠. 여러 다양한 문화로부터의 그런 이제 신화의 공통적인 주제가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관심사하고 우리 사람들이 보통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고방식에 관해서 이야기해 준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다는 얘기가 되겠죠. 즉 대부분의 신화의 주제가 그렇다는 얘기죠. 그냥 모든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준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as we move increasingly toward a unified world, a global village, as it has been called, it is important to see how much basic human nature we all share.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어디로 가면 따라서요. We move increasingly, 점점 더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거는요. 점점 더 toward, 어디로 가고 있다? Unified world, 통합된 세상, 즉 뭐다? 지구촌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로써요? As it has been called. 다시 말하면은 그것으로서 불려졌다. 다시 말하면 여기는 뒤쪽에 뭐가 생기냐면 by 뭐 people이라고 보면 되겠죠. POPLE. 사람들에 의해서 일컬어지는 이라는 얘기죠. 사람들에게 일컬어지는 것으로서 뭐냐, 지구촌이라고 하는 하나의 뭐란 얘기죠. 이 통합된 세상으로서 점점 나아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it is important to see, see 이해하는 게, to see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 구문 되겠죠. 뭐에 대해서 여기서 see는 이제 이해하다라는 말로 understand 의미로 보셔야 되겠죠. 뭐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냐면요. 얼마나 많은 뭐란 얘기죠? Basic human nature. 다시 말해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을 we all share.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은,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다양한 신화에서 다 그냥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우리가 모두 그냥 가지고 있는 뭐 사고 방식이라든가 우리가 우리의 공통적인 관심사들 같은 것들을 이제 공통된 주제로 이제 신화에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런 신화에도 뭐란 얘기죠? 우리가 사람들이 이제 뭐냐 공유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그렇죠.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the systematic study of mythology reveals important points about the human psyche and human psyche about universal human motivation, fears and thought patterns 되겠죠. 자, systematic study, 조직적인 연구라는 얘기가 되죠. 뭐에 대한 조직적인, 체계, 조직적인, 뭐 체계적인이라고 하셔도 되겠죠. 저 체계적인이라는 말이 좀 더 낫겠죠. 자, 체계적인 연구인데 뭐의 체계적인 연구예요? Of mythology. 즉 신화에 관한 이런 체계적인 연구는 뭘 보여줬냐면요. Important point. 어떤 중요한 점을 보여줬어요. 뭐에 관한 중요한 점이요? 또 human psyche. Human psyche라고 하는 말은 정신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인간의 정신. 즉 뭐냐면요. About universal human motivation. 즉 인간의 뭐라 하죠? 보편적인 동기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다시 말해 여기 있는 즉 콤마 콤마는 요거는 지금 뭐다? 이 사이에 콤마 콤마로 묶여 있는 것은 앞에 있는 것과 동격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간의 정신이 뭐냐 하면은, 그렇죠? 사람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동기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두려움, 그리고 thought pattern 하면 생각하는 방식들에 관한 아주 중요한 점을 뭐란 얘기가 되겠죠? 중요한 점을 나타내 줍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보기들이 이렇게 되겠죠. 자, most common mythological themes across cultures. 자, 여러 문화들에 걸친 뭐라는 얘기 되겠죠? 이 신화적 공통적인 가장 뭐라는 얘기죠? 이 가장 공통적인 신화적 주제, 신화의 주제라고 하시면 되겠죠. 즉 여러 문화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이제 뭐냐, 가장 흔한 신화의 주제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the fundamental trait of human nature and psychology. 자, 가장 뭐라는 얘기죠? fundamental trait 하면 근본적인 특성. 뭐의 근본적인 특성이요? 인간의 본성과 심리에 관한 뭐라는 얘기죠? 가장 근본적인 특성. 자, importance of studying myth to understand human nature. 다시 말하면 뭐라는 얘기죠? 신화 공부의 중요성. 뭐 하기 위한 신화 공부의 중요성이요? Understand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기 위한 신화 공부의 중요성. The difference between mythological stories and historical fact. 자, 신화와 뭐라는 얘기죠? 이 역사적 사실 사이의 차이점. 자, 다섯 번째는요. The complexity and difficulty of scientific inquiry into mythology. 자, complexity, 복잡성과 어려움. 뭐의 복잡성과 어려움이요? Scientific inquiry 하면 과학적 연구란 얘기예요. 즉 신화에 대한 과학적 연구의 복잡성과 어려움이라고는 의미의 보기가 되겠죠. 자, 우리 지금 여기까지 해서요. 3번 문제 독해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4번 문제에서 인사드리도록 하죠.